감정적이고, 달은 감정적이죠. 내가 좋을 수도 있고 싫을 수도 있고, 좋을 때는 좋은 표현하고 싫을 때는 싫은 표현하니까 감정적이고 양육적인 거를, 그 양육적인 스타일을 설명한다는 거지. 이 달이 그거를 설명하고 당신의 어머니를 포함해서 모성과 어떻게 관련이 있는지를 설명한다는 점에서 이 사우스 노드하고는 좀 다르다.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. 달에 있어서는 그걸 설명한다라는 거예요. 달이, 우리는 달 하면 그 내가 어린 시절에 어떻게 양육을 받았으면, 이런 달은 뭐 너무너무 그 막 계속 해왔기 때문에 말하지 않아도 다 알아. 요거 자체가 그 안에 아까 ascendant를 통해서 혼이 들어가듯이 달 안에 이 사우스 노드가 있겠죠.
네.
우리는 달을 통해서 같이 왔잖아. 여기서 연결되어 있다는 거예요.